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때는 탈진 도적인데요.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덱 의외로 버티는 것도 괜찮고 한 6, 7턴이면 끝나더라고요. 근데 코스트 계산이 좀 까다로워서 실수하기가 좀 좋습니다. 한번 바로 플레이해보도록 할게요. 진짜 극혐이다, 진짜 극혐이야. 그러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.
살아남지 못하리라.
메테식이 돌아왔구나.
아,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.
하하! 그냥 어지러워버리네. 말체자를, 와, 그냥 덱 40장. 어? 뭐야, 턴종 하는데? 아니, 턴종 빠른데 님들은? 잠깐만, 뭐지? 턴종 왜 빨라? 매크로 같은데 턴종이 빠른데요? 아니, 매크로가 아닌 건가? 잠깐만, 나 혼란스러워. 굉장히 혼란스러운데? 뭐지? 매크로인 듯 매크로 아닌 매크로 같은 더. <laughs> 요즘 따라 매크로 같은 매크로 아닌 매크로 같은 더. 어? 아, 스캡스만 나오면. 스캡스 너만 오면 곤데. 그잖아, 스캡스만 오면 고잖아 이거. 스캡스만 오면 완벽한데? 방어도 뚫을 수 있냐고? 해봐야지.
한번 맞춰보시겠어요?
야, 맨 밑에 있는 거 봐. 가자! 고다고.
오! 잠깐만. 동전
아, 아깝네요.
스캡스, 어? 탈진댐 안 받나 그러면? 스캡스,
세상 밖으로 나가볼까?
헤멧,
언제까지
토닉,
카드가 없어.
알로라로라,
춤추는 거랑 다를 바 없지?
알로라로라.
시간이 없어. 카드가 너무 많아. 춤추는 거랑 다를 바 없지?
이걸? 알로라로라. 이걸 성공해? 야, 씨, 몇 댐이야 이게. 야미. 좋았다.
한곡 치겠어?
그리고 이 덱 해보니까 마나가 엄청 소중해. 그러니까 동전이 소중해요. 그래서 막 쓰면 안 되겠더라. 동전 아껴야 돼. 막 쓰면은 진짜 파멸뿐이야, 파멸뿐. 개량이요? 여기서 더 개량할 게 있나? 제가 보기에는 개량할 거는 크게는 없어 보이는데. 아이 뭐야. 아, 이건 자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거 안 자르면 게임 터질 것 같아, 솔직히 말해서. 이거 안 자르면 게임 터질 것 같아. 진짜 장난 아니고. 게임 폭발할까봐. 게임 마크하츠 할까봐. 무섭잖아.
게임 터지는 건 너무 두렵기 때문에. 비길 확률이 좀 크죠? 아무래도 비길 확률이 높지. 동전 같은 것도 좀 아끼는 게 맞긴 해요. 아끼는 게 맞긴 해. 급히 내서 좋을 게 없거든. 이번 다음 턴에 상어회원 하고. 아, 암흑의 정수.
교단에 잘 왔다.
제발. 아, 찾는다. 찾는다. 막 침묵 같은 거 찾는 것 같은데. 아, 불안해 죽겠네. 아, 그냥 끝내줘, 끝내줘, 끝내줘. 오케이, 너 끝났어. 그럼 너는 끝났어.
한번 맞춰보시겠어요? 세상 밖으로 나가볼까?
아, 드디어 성공했네. 가야지, 가야지.
춤추는 거랑 다를 바 없지.
이 녀석아. 잘 가라야.
저보다 훨씬 강하시.
끝. 아, 힘들었다.